나는 대학교 때 학교에 힐리스 타고 다녔어. 존나 어이없지만 힐리스 타고 다녔습니다. 그 학교가 오르막길이어가지고 내리막길 내려올 때 존나 재밌어서 힐리스 타고 다녔습니다. 그 뭐야, 이게 학교 건물에 들어가면 학교 건물들은 이제 바닥이 다 막 백화점 재질처럼 다 반딱반딱하고 잘 닦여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 존나 타고 다녔습니다. 그 교수님들이 막 멋있네 이랬어요. 힐리스 10만 원씩 했는데 부자였다고? 힐리스 제가 그 나이 때 샀을 때는 한 2만 원 이랬어요. 교수님들이 멋있다 해줬어. 교수님들이 멋있네 이러고. 왜냐면 내가 교수실 앞에서 존나 탔거든요. 교수실 앞이 존나 넓고 잘 닦여 있어가지고 이제 교수실 앞에서 존나 탔습니다. 교수들 연구실 앞에서. 그래가지고 교수님들이 뭔 일인가 하고 이렇게 나와봤다가 굉장히 저한테 멋있다고 많이 말씀해 주셨습니다. 연구실 앞이 명당이야. 나 너무 즐거웠어. 그때. 사람들이 그리고 힐리스 타고 지나다니면 다 쳐다봐, 진짜. 강제로 걔 관종 될 수 있어. 진짜 사람들이 존나 쳐다봐요. 힐리스 타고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. 근데 나는 힐리스, 그래서 지금 좀 후회합니다. 왜냐면은 힐리스를 집에다 두고 왔거든. 여기 안 갖고 왔어요. 그래가지고 힐리스 안 갖고 온 거에 대해서 굉장히 후회해. 그리고 제 힐리스가 더 좋은 점이 뭐냐면은 무지개로 불이 들어와서 진짜 개멋있고 개재밌습니다. 지려요.